로 가는 길이 지난해보다 조금 더 혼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변화는 연휴가 하루 줄어든 것과 특히 추석 이후에 연휴가 짧아져서 일상으로 돌아오는 길이 더 혼잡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석을 맞아 민족 대이동은 연휴 전날인 금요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전체 이동 인원은 지난해 추석 연휴에 비해 줄어들 것으로 보이지만 연휴가 하루 줄어들어 평균적으로 하루 약 육백십육만 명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석 전날인 구월 십육일 오전에는 귀성객이 가장 많을 것이며 추석 다음 날인 구월 십팔일 오후에는 귀경객이 가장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석 연휴가 전날에 집중되어 있어 귀성길의 교통량은 다소 분산될 가능성이 있지만 귀경길은 혼잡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작년에는 추석 이후 연휴가 시월 사일까지 길었기 때문에 교통량이 점진적으로 감소했으나 올해는 그에 비해 일별 교통량이 여전히 많을 것으로 예상되어 혼잡도가 조금 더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교통 혼잡을 줄이기 위한 특별 대책도 마련되었습니다. 정부는 이백십칠 개 구간의 고속도로와 국도를 교통 혼잡 예측 구간으로 지정하여 특별히 관리할 방침입니다. 칠십육 개 구간의 갓길 차로를 개방하여 교통 흐름을 원활히 할 계획입니다. 장거리 이동의 편의와 안전을 위한 조치도 강화되었습니다. 휴게소와 졸음쉼터에 임시 화장실을 설치하여 이용객의 편의를 높였고 전기차 화재에 대비한 소방장비도 확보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고속도로 통행료는 사 일 동안 면제됩니다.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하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국내선 비행기를 이용할 경우 공항 주차장 이용료도 면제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